나이가 이제 이십 대 들어가면서 이렇게 눈 밑이 이렇게 꺼져 있는 것을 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눈을 비교해 보시면 경막 지방의 지방 재배치를 통해 윗눈꺼풀 꺼짐 증상이 어느 정도까지 교정이 되느냐, 이 눈 위가 굉장히 많이 꺼져 가지고 굉장히 피곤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고 그런 케이스가 되겠는데요. 이분은 뭐 피부 절제도 하고 경막 지방의 지방 재배치도 하고. 안녕하세요, 압구정 김원장입니다. 오늘은 눈 위에 sunken이라 그래가지고 눈꺼풀 위가 푹 꺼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굉장히 눈두덩이에 살도 많고 지방도 많아가지고 굉장히 이렇게 불룩해가지고 좀만 라면 먹고 자거나 그러면 이렇게 그 다음날 이렇게 막 퉁퉁 불어가지고 이제 눈이 안 보이고 그러는데, 어 뭐 젊은 남성분들 또는 뭐 삼, 사십 대 이런 분들이 나이가 더 들어가면서 윗눈꺼풀의 이쪽이 꺼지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잘 알려진 그런 뭐 탤런트나 영화배우들 보면 윗눈꺼풀이 나이 들면서 꺼져 가지고 굉장히 피곤해 보이고 또 쌍꺼풀 라인이 잡히기도 해가지고 인상이 나이 들어 보이고 졸려 보이는 이런 인상으로 변화해 가는 걸 볼 수 있는데, 어, 이런 증상들을 꼭 지방이식만 이런 해결책이냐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실제 사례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는데, 그 늘어진 피부를 제거하거나 또 눈매 교정하면서 경막지방과 눈을 뜨는 상한 건거근 근막 사이에 그런 지방을 재배치함으로써 이런 sunken, 즉 윗눈꺼풀 꺼짐 증상을 교정할 수도 있다는 것을 한번 사례를 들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승호라는 뭐 영화배우, 예전에 그 아역으로 나오셨던 그런 분이셨던 것 같은데요. 이분 물론 이제 잘생겼습니다만 나이가 이제 이십 대 들어가면서 이렇게 눈 밑이 이렇게 꺼져 있는 것을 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눈을 비교해 보시면 왔다 갔다 해볼게요. 자, 오른쪽 눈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눈을 보면 확실히 전에 이렇게 패여 보이던 게 윗눈꺼풀 꺼짐이 개선이 되면 훨씬 더 어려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죠. 그래서 이런 꺼짐이 조금 더 좋아지면 약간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확실히 꺼져 보이는 것보다는 이 부해 보이는 게 어려 보이는 느낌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조금 더 이제 과하게 지방 이식을 한다든지 그러면 너무 이렇게 부어 보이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적당한 정도로 지방 이식을 하지 않고 지방 재배치를 통해서 적당한 정도로 어, sunken, 즉 윗눈꺼풀 꺼짐이 교정이 되면 훨씬 젊어 보이는 인상을 노려볼 수가 있다. 아, 이제 실제 지방 이식하지 않고 경막 지방의 지방 재배치를 통해 윗눈꺼풀 꺼짐 증상이 어느 정도까지 교정이 되느냐, 실제 사례를 들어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케이스 보시면 뭐 오른쪽도 그렇지만 왼쪽 눈도 이 눈 위가 굉장히 많이 꺼져 가지고 굉장히 피곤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고 그런 케이스가 되겠는데요. 이분은 뭐 피부 절제도 하고 경막지방에 지방 재배치도 하고 또 지방이식도 살짝 한 분으로 기억하는데요. 확실히 수술 전보다 조금 더 생기 있는 눈으로 변화할 수가 있고요. 눈도 확실히 피부 절제와 눈매 교정을 통해서 좀 더 또렷해 보이는 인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케이스도 어, 오른쪽 눈 보면 그래도 좀 괜찮은데 왼쪽 눈 보면 눈동자가 좀 많이 가려서 눈 윗눈꺼풀도 좀 꺼져 보이고 겹라인도 좀 여러 겹이 있는 것 그렇게 보이죠. 그럼 좀 졸려 보이고 양쪽 눈 짝짝이도 눈에 띄게 되는데, 이런 분들 이제 피부 절제도 하고 눈매 교정도 하면서 지방이식을 살짝 넣어주면 이렇게 양쪽 똑같은 눈으로 어, 교정 가능하고, 수술 전에 비해서도 확실히 좀 더 덜 졸려 보이고 조금 더 생기 있는 눈으로 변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지방이식은 하지 않고 피부 절제와 또 경막지방 재배치를 통해서 윗눈꺼풀 꺼짐 증상과 이제 피곤해 보이는 증상을 교정한 케이스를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분 보면 뭐 눈도 절반밖에 보이지 않아서 굉장히 피곤해 보이고 윗눈꺼풀도 이렇게 꺼져 보여가지고 뭐 나이 들어 보이는 그런 인상을 보일 수가 있는데요. 어, 경막지방 재배치와 눈매 교정을 통해서 쌍꺼풀 라인도 잘 교정이 되고 윗눈꺼풀 지방이식을 하지 않고 경막지방 재배치로만도 눈매 교정이 확실하게 될 수 있고 또 윗눈꺼풀 꺼짐 증상이 충분히 교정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어, 보여드렸습니다. 또 다음 케이스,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보면 어, 왼쪽 눈보다 오른쪽 눈에 이게 꺼짐 증상이 심해가지고 뭐 라인이 푹 꺼져 있죠. 이게 이제 여러 가지 그 원인이 있는데요. 이 밑에 있는 라인이 풀리면서 윗눈꺼풀의 상한 건거근 위에 얹혀져 있는 경막 지방하고 이제 유착이 되면서 이게 눈 뜰 때 어, 윗눈꺼풀이 경막 지방이 안쪽으로 더 밀려 들어가면서 윗눈꺼풀이 이렇게 꺼지는 증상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수술을 하면서 이런 풀린 쌍꺼풀 교정을 하고 또 경막 지방과 상한 건거근 근막 사이에 그런 유착들을 풀어주는 지방 재배치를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윗눈꺼풀 꺼짐 증상이 좋아지고 또 눈매 교정이 잘 돼서 눈도 훨씬 또렷해진 것을 볼 수가 있죠. 확실히 쌍꺼풀 부작용으로 인한 윗눈꺼풀 꺼짐 증상이 이렇게 좋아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케이스로 이분도 눈매 교정을 하면서 지금 보면은 윗눈꺼풀 꺼짐 증상이 이렇게 확실하게 보이는데요. 수술하고 나서 확실히 윗눈꺼풀 꺼짐 증상이 좋아진 것을 사진 전후를 비교해 보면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성형외과에서 많이 추천하는 수술은 어, 지방이식인데요. 주사로 윗눈꺼풀을 이렇게 찔러가지고 지방을 막 여기 조금 여기 조금 이렇게 오돌토돌하게 보이고, 또 지방을 그렇게 주사기로 억지로 무리해서 넣게 되면 실명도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윗눈꺼풀 지방은 항상 이렇게 열어서 넣어줘야 되는 게 좋은데요. 어, 이렇게 이제 쉽지 않은 윗눈꺼풀 지방 이식을 하지 않고도 어, 윗눈꺼풀 꺼짐 증상을 경막 지방 재배치를 통해 어, 교정할 수 있다는 사실을 어, 실제 사례를 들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직접 그 절개를 해서 루프 지방이라는 상안검의 근육 바로 밑에 지방을 넣어주게 되면 이제 뭐 재발 없이 어, 잘 유지가 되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이런 경막 지방 재배치를 통해 어, 윗눈꺼풀 꺼짐 증상을 교정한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서 또 이제 피부가 처지고 또 이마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다시 윗눈꺼풀 꺼짐 증상이 재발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지방이식보다는 경막지방 재배치 방법이 재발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는 거 어, 알고 계시고, 적절한 그런 수술 방법에 대해서는 직접 성형외과에서 오셔서 원장님들과 상담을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